안녕하세요. 저는 블루시그넘 대표 윤정현입니다. 저는 자유전공학부에서 경영학과 기계공학 전공하는 사 학년 때 이제 창업을 처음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휴학을 하고 블루시그넘에서 씨이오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자유전공학부에서 컴퓨터공학과 인간운동과학을 전공하고 이제 씨이오 친구의 같은 동기로서 같이 창업을 한 씨티오 조유진입니다.
블루시그넘은 지금 사람들이 더 나은 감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일상용 정신건강관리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제품으로는 간단하게 하루를 기록할 수 있는 감정일기 어플리케이션 하루콩이 있고, 현재 준비 중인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어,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 게임, 심리상담 게임인 당신의 상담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람들이 쉽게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감성형 에이아이 스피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창업을 처음에 하겠다라고 시작을 하게 된 팀은 아니었고요. 이제 외로운 일 인 가구를 위한 반려 펭귄 로봇을 개발하던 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만든 제품이나 서비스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전달될 수 있고, 그래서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창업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블루시그넘은 사람들과 맞닿는 부분에서 더 손에 다, 손을, 손을 뻗으면 더 닿기 쉬우면서도 재밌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시키는 데 집중하면서 동시에 그런 부분을 이제 잘 완성할 수 있도록 기술력으로 그런 부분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 두 가지 영역에 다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 팀이 큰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금전적인 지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특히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부분은 사무 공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저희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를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제공하는 사무 공간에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었고, 이제 또 세무나 회계, 법률 이런 쪽에서 학교 네트워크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빈도높게 컨설팅을 자주 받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팀원들이 학부생 때 창업을 시작했다 보니까 인턴 경험 외에는 특별한 사회생활 경험이 없는 채로 시작을 하게 됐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산업적인 노하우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근데 동시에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영역을 탐구를 하기 때문에 어떤 프레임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먼저 창업을 해보니까 저희는 처음에 아, 우리가 아직 삼 학년밖에 안 됐는데 사 학년밖에 안 됐는데 뭔가 어떤 거대하고 멋있는 걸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좀 있었는데 이제 학교에서 한 학년, 두 학년의 차이보다 실제로 이제 창업에 와서 느끼는 차이가 훨씬 더 적은 것 같아서 더 일찍 도전해서 정말 창업을 해서 만나는 그런 실제하는 문제들을 더 빨리 겪고 성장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현재 저희는 어, 원천 기술을 이제 최대한 개발하는 동시에 새로운 서비스들을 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팔월부터 저희 당신의 상담소라는 심리상담 게임이 크라우드 펀딩을 오픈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개발 중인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에이아이 스피커가 내년 정도에 이제 사용자분들께 선보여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인터뷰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저희 팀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함께 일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저희 팀의 서비스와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바라시는 모든 분들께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그렇게 힘드실 때 언제나 닿을 수 있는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